정말 재밌지
지열이 왜 바뀐지 알아? 골도 넣었는데 왜 바꾼지 알아? 수비 전환 넣고 지금 계속 경기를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뒤에서 골 또 붙어주고. 그렇지. 에이!
아이씨.
에이! 가야지! 태연이가! 그렇지.
아, 이거 승우가 발이 뛰네.
태연이가 반대 올라갈 거야? 더 가지고 들어가서 해도 돼!
아니, 일단 저 나나나나나나.
어, 그렇지.
야, 치고 들어가. 그렇지.
아무도 없는데 컨트롤하고 들어가도 되겠다. 컨트롤하고 해도 되겠다.
뻥!
그렇지. 같이 안 하냐? 보고 있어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태연이, 하성이, 하성이 올라오고 태연이 내려오라 그래. 그렇지. 또 좁은 곳에서 어떻게 넓은 곳으로 갈지. 그렇지. 또 잘 봤어. 괜찮아. 잘 봤어. 바로 수비 전환. 잘 본 거야 또.
아, 돌려야 되는데.
그렇지.
아이야, 아이야, Oh my God.
그렇지. 또 과감하게 흔들고. Good. 거기서 흔들고 올라가야 돼. 그렇지. 괜찮아. 괜찮아.
아니,
태연아, 이 올라가가지고 더 가지고 들어가는데 내려오니까 거기서 자세 어렵게 하고 우물쭈물하고 있고 지금 수비 타이밍이 뭐해?
장훈이 전남인가? 잘하네.
늦어. 그래서 지금 내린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거기서 경기 풀 수 있도록 해봐. 오케이, 또 떨어지는 거. 그렇지. 강하게 들어가. 해결. 또.
아유.
Good. 붙어줘야 돼. 그렇지. Good. Good, good, good. 삼자로. 또 삼자로 사이드 열고. 그렇지. 거기서 하성이 흔들고 올라가 도와주고.
아, 진짜 못 가네.
안쪽으로, 안쪽으로. 그렇지.
아.
또. 그렇지. 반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케이.
아까 누구지? 영인인가 주호가 볼 잡고 있을 때 현석이한테 준 적 있어. 그치? 근데 그거 옆에 누구 준비하고 있었냐면 효민이가 3자 패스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었거든. 저기 주는 척하면서 옆에다가 줬으면 이거 바로 빠질 수 있는 상황이었어. 좋은 선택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생각을 해야 돼. 하면서 뭔 말인지 알겠어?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미드필더들은. 오케이. 또 친구가 붙어주고, 그렇지. 또 3자로 썰어주고, 또 제3자들, 그렇지. 또 다시. 괜찮아. 시도하는 거 괜찮아. 연결해. 또 연결하고, 그렇지. 그렇지. 효민이, 그렇지. 3자, 그렇지. 잘 봤는데. 오케이.
아우, 아까워.
잘 봤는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더 좋겠다. 현석이 방금
하진아 화이팅! 하진이 화이팅!
오케이, 연결하면서.
화이팅!
오케이, 오케이. 다시 다시. 그렇지. 또 들어와도 돼. 또 오케이.
아, 너 너무 많이 했는데?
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. 또 미드필더도 조금 튀어나와서 또 받아주면서.
쟤네 얘기한 줄 알았어.
Good.
쟤네도 많이 올랐어.
다음 움직임. 그렇지. 오케이.
왜 찍어야 돼?
들어가고 반대도 있어. 골 쪽으로 당겨가면서.
그래.
카메라가
안 잡혔지?
사이드백 어딨냐 경률이 지금.
나 카메라로 찍어.
뛰는데?
안 해.